대기업과의 약속은 사라지고 남은 건 시민들의 허탈함이었습니다. 엘지생활건강 천안 퓨처산단 조성사업 십 년 만에 결국 무산됐습니다. 천안시청 직원이라며 납품을 제안하고 실제 조달 서류까지 보내며 속이는 신종 보이스피싱 수법이 등장했습니다. 실제 피해로 이어질 우려가 커지고 있습니다. 천안시가 해외 삼십여 개 도시와 우호 자매 결연을 맺고 교류를 이어오고 있지만 일부는 보여주기식 행사에 그치고 있다는 지적이 나오고 있습니다. 교류의 실효성을 전면 재검토해야 한다는 목소리가 커지고 있습니다. 상명대학교 천안 캠퍼스에서 열린 졸업전시회가 화제입니다. 뉴욕 타임스퀘어 전광판에 상영된 영상부터 에이알, 브이알 기술을 활용한 실감형 콘텐츠까지 관람객들의 눈길을 끌었습니다. 천안시가 시내버스 운영체계 개편을 위한 공론화에 나섰습니다. 하지만 일부에서는 준공영제 도입이 재정 부담을 키울 수 있다며 신중한 접근이 필요하다는 목소리도 나오고 있습니다. 잠시 후에 뵙겠습니다.
건강한 우리 가족처럼 우리 하늘
천안시 농특산물 공동브랜드 하늘그린 천안 흥타령쌀.
안녕하십니까. 아나운서 신소영입니다. 십일월 십일 천안티비 주간 종합뉴스 시작하겠습니다. 첫 소식입니다. 십 년 전 엘지생활건강이 약속한 천안 퓨처 산업단지 조성 사업이 사실상 무산됐습니다. 천안시는 장기간 방치된 부지를 두고 엘지 측에 책임을 묻는 한편 새로운 기업 유치 방안을 모색하고 있습니다. 보도에 박종혁 기자입니다.
이천십사 년 천안시 동남구 구룡동 일대 엘지생활건강이 총 삼십팔만 팔천 평방미터 규모의 산업단지 천안 퓨처산단 조성을 약속하며 천억 원 이상을 투입해 부지를 조성했습니다. 하지만 사드 사태 이후 중국 수출길이 막히고 청주 공장만 일부 가동되면서 천안 부지는 십 년째 방치돼 있습니다. 시는 지난 유월 엘지 본사에 공문을 보내 부지 활용 계획을 삼십 일까지 제출하라고 요구했습니다. 하지만 엘지는 계열사 입주 계획은 없다고 밝혔고 대신 타 기업이 들어올 경우 부지를 처분할 수 있다는 뜻을 전해왔습니다.
국내외 경기 침체로 인해서 엘지생활건강 퓨처산단의 정상 추진에 어려움이 있어 엘지에서 대안기업 모색 등 적극적인 대응을 주문 중에 있습니다. 시에서도 정상 추진에 만전을 기하겠습니다.
엘지 생활건강 사업과 관련돼서 저희 천안시는 엘지에서 원하는 거는 사실 모두 다 수용을 했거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대한민국의 손가락 안에 드는 대재벌인 엘지에서 뭐 세계적인 경제가 지금 안 좋다는 이유만으로 천안 시민과의 약속을 헌신짝처럼 내버리고 있는데 저는 시의원이자 천안 시민으로서 이건 도저히 용납이 안 됩니다.
천안시는 엘지에 이미 재산세 오억 원, 종합부동산세 육십억 원을 부과했고 내년부터는 매년 백이십오억 원의 세금이 부지에 매겨질 예정입니다. 시 관계자는 엘지가 직접 개발에 나서지 않더라도 타 기업 유치를 통해 부지를 적극 활용하겠다는 입장을 밝혔습니다. 엘지도 처분 가능성을 언급한 만큼 시가 실질적 해법을 이끌어낼 수 있을지 관심이 모아지고 있습니다. 이 부지는 조성된 지 십 년이 넘었지만 여전히 활용 계획은 없습니다. 시는 이제 기업 유치든 행정 조치든 더는 방치하지 않겠다는 입장입니다. 천안티비 박정혁입니다.
천안에서 시청 직원을 사칭해 장비 구매 대행을 요구하는 보이스피싱 시도가 확인됐습니다. 사기범은 예산과 정산 절차를 알고 있는 사람처럼 접근해 지역 납품업체나 체육시설 운영자 등이 속기 쉬운 방식이었습니다. 피해자는 침착한 대응으로 송금을 막았지만 지역 내 추가 피해 우려가 커지고 있습니다. 이현자 기자가 보도합니다.
제보자 A씨는 지난 사 일 자신을 천안시청 회계부서 직원이라고 소개하는 사람으로부터 전화를 받았습니다. 사칭자는 운동기구 납품 관련 이야기가 있다며 만남을 요청했지만 시청 방문 대신 외부 만남을 고집했습니다. 통화가 이어지자 사기범은 본격적인 요구를 꺼냈습니다. 이른바 방화포 구매를 대행해달라는 것이었습니다. 사칭자는 예산은 이미 잡혀있다. A씨 명의로 먼저 구매하면 시에서 정산해주겠다며 조달 업무에서 실제 쓰는 예산, 정산 용어를 그대로 사용하며 신뢰를 유도했습니다. 물량은 열다섯 개로 총액 삼천삼백만 원 규모였습니다. 사기범은 실제 업체 명의 견적서와 명함, 제품 안내서까지 보내며 거래가 정상인 것처럼 연출했습니다.
저희가 오늘까지 조금 그쪽에다가 넣어야 돼서.
아, 그쪽에?
어, 네네. 확실히 저희가 이제 알아야 되니까 만약에 안 되신다고 하시면은 다른 쪽에 좀 부탁을 또 해야 돼가지고.
예. 예. 아, 그래요?
네네네.
어, 그러면 일단은 내가 혹시 뭐 안 되면 안 된다고 말씀을 드릴게.
네.
이게 부- 나도 부탁을 해놓은 거라. 아, 그러니까 뭐 갑자기 내가 뭐, 저, 뭐, 그, 저 큰 돈을 지금 갖고 있지를 못해가지고 갑자기 그렇게 됐으니까.
아, 네네. 네네네. 아, 그죠, 그쵸, 그쵸.
네.
혹시 그 죄송한데 그냥 구체적인 건 절대 아니고 몇 시까지 혹시 답변이 좀 가능하실까요?
아, 두 시까지, 두 시까지 답변 줄게요, 내가.
저희가 아, 네, 알겠습니다, 대표님.
예, 예, 예.
그 시청 진행 과정 시청 회계과에 최종적으로 그런 직원이 있나 연락을 해봤고, 아, 이런 그런 직원이 없다는 사실을 알고 그 시청 직원도 음, 저한테 부탁을 하더라고. 좀 신고 좀 해달라고. 이런 사례가 자꾸 빈번하고 혹시 피해가 생길 수도 있으니까 꼭 신고를 해달라고 부탁을 하더라고, 시청 직원도. 그래가지고 내가 아, 이거는 내가 피해를 안 보더라도 누군가 피해를 보면 안 되겠다는 생각에서 직접 일일이에 신고를 했어요. 이거를 정식적으로 그, 그 과정에 들어가려면 직접 민원실에 와서 신고를 해야 된다고 해가지고 어, 다음 날 오 일 날 들어가서 어, 신고를 했어요. 제가 그 접수를 했습니다.
이후 A씨는 일일이에 신고했지만 초기 경찰 안내는 피해가 없으면 대응이 어렵다는 수준에 머물렀습니다. 이후 A씨는 오일 오전 경찰서를 방문해 진정서를 제출했고 사건은 정식 접수됐습니다. 이번 사건은 공무원 실명과 조달 업무 절차를 악용한 신종 수법으로 천안 지역 내 체육시설, 소규모 납품업체 등을 연쇄적으로 노릴 가능성이 제기됩니다. A씨는 지역 내 또 다른 피해를 막기 위해 끝까지 대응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천안티비 이현자입니다.
천안시가 전 세계 여러 도시와 우호자매 결연을 맺고 교류를 이어오고 있습니다. 하지만 그중 일부는 과거 해외 출장 명분으로 추진된 사례도 있었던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교류의 실효성을 전면 재검토해야 한다는 목소리가 커지고 있습니다. 김승배 기자의 보도입니다.
천안시는 현재 중국, 일본, 미국, 베트남 등 십여 개국 총 삼십일 곳의 지방정부와 우호 자매 결연 관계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방문단 파견, 청소년 국제교류, 문화사절단 교류 등 교육과 문화 중심의 교류가 대부분입니다. 하지만 일부 교류가 과거 우연 해외 출장 명분으로 추진된 사례가 있었다는 지적이 제기됐습니다. 천안시의 해외 교류 예산은 국제협력사업비, 청소년 교류, 공무국외여비 등 여러 부서로 분산돼 편성돼 있습니다. 이 때문에 사업별 총 규모와 성과를 한눈에 파악하기 어렵고 성과평가 체계도 사실상 부재한 상황입니다.
뭐 예를 들어서 작년이나 올해 같은 경우에 저희 미국 프린스 조지스 카운티랑 우호 도시인데 기업 상담회를 지금 이 년째 계속 하고 있거든요. 이런 식의 성과는 있어요. 기업 상담회 같은 경우에는 작년에 처음 시작한 거라서 앞으로 계속적으로 이제 성과를 이제 들어오면 당연히 그거는.
천안시의회 장혁 의원은 그동안 일부 해외 교류가 형식적인 결연에 그쳤다고 지적하며 산업, 교육, 청년, 이동성 등 실질적 성과 중심으로 전환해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그동안의 행태를 놓고 봤을 때는 과연 이게 효용성이 있는 건지 제대로 하고 있는 건지 그런 감이 있지요.
충남도도 상황은 크게 다르지 않습니다. 현재 충남은 해외 우호 자매 도시가 백사십칠 건에 이르고 해외 교류 예산 역시 도청 본청과 십오 개 시군을 합산할 경우 이천이십일 년 약 육십삼억 원에서 이천이십사 년 약 이백칠십팔억 원으로 네 배 가까이 증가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하지만 중복결연 정비와 성과평가 부재 등 구조적 문제는 천안시와 유사한 상황입니다. 천안시 해외 교류 정책은 이제 양적 확대가 아니라 질적 전환이 필요한 시점입니다. 교류의 기준은 얼마나 다녀왔는가가 아니라 무엇을 남겼는가가 되어야 할 것입니다. 천안티비 김승배입니다.
뉴욕 타임스퀘어 전광판에 상명대학교 학생들의 작품이 상영됐다는 소식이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상명대학교 천안 캠퍼스에서 열린 졸업전시회에서는 에이알, 브이알 기술을 활용한 실감형 콘텐츠가 관람객들의 큰 호응을 얻었습니다. 이현자 기자가 현장을 다녀왔습니다.
상명대학교 천안캠퍼스 디자인관 일 층 상명갤러리. 졸업작품전 모멘텀 현장에서는 관람객들의 감탄이 쏟아졌습니다. 이번 전시회는 에이알, 브이알 미디어 디자인 전공 학생들의 작품 열두 점이 전시됐는데 가장 눈길을 끈 건 광복 팔십 주년을 기념해 뉴욕 타임스퀘어 전광판에 실제 상영된 순국선열 추모 영상입니다. 함께 만든 광복이라는 제목의 이 작품은 충청남도와 충남콘텐츠진흥원의 지원을 받아 제작됐으며 유관순 열사와 유우석 지사의 이야기를 학생들의 시각으로 재해석했습니다. 참여 학생 아홉 명 가운데 네 명은 뉴욕 현지 연수단으로 선발돼 직접 전광판 송출 장면을 지켜보기도 했습니다. 전시관 한쪽에서는 브이알 고글을 착용한 학생들이 손을 휘저으며 몰입형 콘텐츠를 체험하고 가족 단위 관람객들이 이를 지켜보며 연신 카메라 셔터를 눌렀습니다. 또한 마곡사의 자연과 문화를 담은 찬란, 백제의 사계를 표현한 사계 등 지역 산업체와 협력해 제작한 콘텐츠들도 함께 전시돼 졸업 작품 이상의 완성도를 보여줬습니다. 전시회를 찾은 학생들도 만족감을 나타냈습니다.
아무래도 졸업작품이라는 부담감이 분명 있었을 텐데도 불구하고 워낙 퀄리티 높은 브이알 체험이었던 것 같아요. 흔히 판매되고 있는 그런 게임이나 여느 다름없이 정말 재밌게 플레이했던 것 같습니다.
에이알 브이알 미디어 디자인 전공의 두 번째 졸업 전시를 통해 사 년간의 성장을 작품으로 보여드릴 수 있어 기쁩니다. 산학협력 프로젝트를 통해 만든 콘텐츠를 직접 전시하게 된 점이 가장 뜻깊습니다.
상명대학교는 이번 전시를 통해 실무 중심의 디자인 교육 성과를 시민들과 공유하고 지역 콘텐츠 산업과의 연계를 강화할 계획입니다. 천안티비 이현자입니다.
충남이 여전히 프로야구의 불모지로 남아있는 가운데 도의회가 프로야구장 건립과 구단 창단 방안을 논의하기 위한 자리를 마련했습니다. 전문가들은 충남의 인구 규모와 산업 기반을 고려할 때 전용구장 건립을 통한 지역경제 활성화가 충분히 가능하다고 입을 모았습니다. 조인욱 기자가 보도합니다.
충남도의회가 지난 삼 일 충청남도 프로야구장 건립 방안 모색을 주제로 의정 토론회를 열었습니다. 토론회는 프로야구 관중이 천이백만 명을 넘어서며 십 년 만에 최다 관중 기록을 세운 가운데 프로야구 불모지로 남아있는 충남의 현실을 진단하고 대안을 찾기 위해 마련됐습니다.
Dream Stage has moved to Daejeon. It starts with and Shin Dae-jung also came home. The Eagles soar. With two more runs, the Eagles
좌장은 박정수 의원이 맡았으며 발제는 정화성 미래발전기획정책연구원 대표, 토론회는 이선영 충남야구 소프트볼협회장, 이병관 단국대 교수, 진중록 천안시 체육진흥과장, 장래홍 청룡동 체육회 이사 등이 참여했습니다. 정화성 미래발전기획정책연구원 대표는 충남의 스포츠 인프라 확충을 위해선 스포테인먼트 정책 추진과 공동 연구 기반의 구단 설립이 필요하다고 강조했습니다. 이선영 협회장은 프로야구장이 지역 경제에 미치는 긍정적 효과를 강조하며 충남에도 전용 야구장과 프로야구단 설립이 시급하다고 주장했습니다.
Now, looking at the series as a whole, today was a very important win for Hanwha, and we can't leave out the great pitching of Toss, who showed his true colors.
이병관 교수는 프로야구 환경 분석을 통해 건립의 타당성을 제시했고, 진중록 과장은 야구장 건립 시 지역 여론을 충분히 수렴해야 한다고 신중한 접근을 주문했습니다.
Above all, Kim Seong-hyeon, although somewhat uneasy, played a decisive game, and his performance gave us something to look forward to in the rest of the series.
충남에 이제 프로야구장이 없는데 오히려 이제 충남에 이제 프로야구 팬들이 많습니다. 그에 대한 아쉬움이 너무 컸기, 커서 이제 충남에도 꼭 프로야구장이 있었으면 하는 그런 마음에서 토론회를 개최했고요. 제가 이제 그 서울이나 이제 대전에 이렇게 응원을 가다 보면은 고속버스나 이렇게 기차에 그 천안 아산에서 이렇게 응원을 가시는 분들이 많이 목격됐습니다. 이제 그런 마음에서 프로야구장을 충남에도 꼭 만들었으면 하는 그런 바람에서.
G Twins are still ahead, and the games in Daejeon will continue tomorrow and the next.
충남도의회는 이번 논의를 시작으로 실질적인 구체화 방안을 마련하겠다는 입장입니다.
The Hanwha Eagles are in their first Korean series in fourteen years, reaching the fifth round.
체육도시 충남을 향한 첫 걸음이 될 수 있을지 기대가 모아지고 있습니다.
The L G Twins are the champions, having won the series for the first
천안티비 조인옥입니다.
천안시가 시내버스 준공영제 도입을 검토하고 있지만 섣부른 시행보다는 명확한 기준과 재정 검토가 선행돼야 한다는 지적이 나왔습니다. 이미 시가 연간 사백칠십억 원 넘게 버스업계에 지원하고 있는 만큼 실효성 있는 구조 개편이 필요하다는 목소리가 커지고 있습니다. 박종혁 기자가 보도합니다.
삼 일 열린 천안시 시내버스 준공영제 토론회에서 전문가들은 지자체의 재정 부담과 관리 효율성 문제를 지적하며 명확한 기준을 확립한 뒤 신중히 추진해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도한영 사무처장은 각 지역의 준공영제 운영에서 반복되는 문제로 서비스 품질 관리 부재를 꼽으며 시민이 체감할 수준의 서비스 개선 방안이 마련되지 않는다면 제도 도입의 의미가 퇴색될 수 있다고 지적했습니다.
그렇다면 더 많이 지원될 거라고 보여진다라면 이 부분에 대해서 충분한 준비 속에서 저는 진행을 해야 된다고 보여지고, 당연히 준공영제를 하는 만큼 서비스의 질이 상당히 높아져야 되겠죠. 그렇다면 이 서비스 질을 어떻게 더 높여야 될 것인가에 대한 고민들을.
현재 수익 노선이 전무한 상태에서 준공영제에 추가한 재정 지원을 하고 있는 실정입니다.
천안시는 연말 연구 용역 결과를 토대로 준공영제 개선 방향을 마련할 계획입니다. 세금 부담과 서비스 개선의 균형, 이 두 가지가 앞으로 가장 큰 과제가 될 전망입니다. 천안티비 박정혁입니다.
천안시가 오룡 경기장 복합개발 사업에서 공공목욕탕 조성을 제외한 것을 두고 주민 반발이 거세지고 있습니다. 주민들은 사업 초기 시장 발언과 설명회 자료에 목욕탕 설치 계획이 포함돼 있었다며 사전 고지 없이 빠진 것은 약속 파기라고 주장했습니다. 이에 대해 시는 민간 목욕업 침해 우려와 정책 기준에 따른 조정이었다고 설명했습니다. 오룡 경기장은 수영장과 빙상장, 주민센터 등이 포함된 복합체육시설로 이천이십구 년 준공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천안시가 운영한 야간 순환형 투어버스 별빛 한바퀴 시즌투가 시민과 관광객들의 큰 호응을 얻었습니다. 지난달 삼십일 일부터 이달 일 일까지 진행된 이번 프로그램에는 오백칠십삼 명이 탑승해 약 천육백 회 이용 기록을 남겼으며 만족도 조사에서 응답자의 구십구 퍼센트가 다시 이용하겠다고 답했습니다. 별빛 한바퀴는 천안의 주요 야간 명소를 이십 분 간격으로 순환 운행하는 자율형 투어버스로 독립기념관과 홍대용 과학관, 삼거리 공원 등에서 다양한 공연과 체험 프로그램이 함께 진행됐습니다. 이계자 천안시 관광과장은 시민과 관광객이 함께 만든 참여형 야간 관광의 모범 사례라며 앞으로 운영기간을 늘리고 엠지세대와 외국인을 위한 콘텐츠를 확대하겠다고 밝혔습니다. 논산시장이 명절을 앞두고 지역 인사들에게 선물 세트를 전달한 사실이 드러나 공직선거법 위반 논란이 일고 있습니다. 충남경찰청 반부패 경제범죄수사대는 백성현 논산시장과 시청 공무원 등 관계자들을 공직선거법 위반과 업무상 배임 혐의로 검찰에 송치했다고 밝혔습니다.
경찰에 따르면 백 시장은 지난해 설과 추석 무렵 선거구민 팔십여 명에게 이백칠십만 원 상당의 선물 세트를 제공했고 이 과정에서 시장 명의의 명함이 함께 포함된 것으로 조사됐습니다. 또 시청 공무원 두 명은 선거법 수사를 받던 동료의 변호사비 일부를 시 예산으로 처리하려 한 혐의도 받고 있습니다. 논산시는 관례적인 명절 인사였을 뿐 선거를 염두에 둔 것은 아니라고 해명했습니다. 충남경찰청과 충남자치경찰위원회가 십일부터 이십일일까지 충남 전 지역에서 음주운전 집중 단속을 실시합니다. 가을철 모임 증가로 음주운전 위험이 높아진 데다 최근 공주에서 음주운전이 의심되는 차량이 버스와 충돌해 운전자가 숨지는 사고가 발생한 데 따른 조치입니다. 경찰은 유흥가와 식당가, 고속도로 톨게이트, 도심 주요 도로 등의 단속 인력을 집중 투입해 심야 시간대 단속을 강화할 계획입니다. 경찰은 한 잔의 술도 운전대를 잡아선 안 된다며 상습 재범자는 즉시 면허 취소와 형사 입건 등 엄정 대응 방침을 밝혔습니다. 십 년 전 천안시는 엘지 생활건강과 함께 퓨처 산업단지를 조성하겠다며 미래성장의 거점을 약속했습니다. 하지만 지금 남은 건 텅 빈 부지와 지켜지지 않은 약속뿐입니다. 이천십사 년 총 천억 원이 넘는 조성비가 투입될 예정이었고 도로명과 지명에 엘지가 붙을 정도로 지역의 기대는 컸습니다. 그러나 사업은 멈췄고 부지는 방치됐습니다. 물론 기업의 판단에는 시장 상황이 작용했을 겁니다. 중국 시장 침체, 한한령 장기화 등 불가피한 이유도 있었겠죠. 하지만 문제는 책임의 태도입니다. 기업이 자신에게 불리하다는 이유로 약속을 뒤로 미룬다면 그 신뢰는 더 이상 의미가 없습니다. 천안시는 재산세와 종부세 등 세제 조치를 강화하며 약속을 지키라는 메시지를 던졌습니다. 이제는 침묵이 아닌 행동으로 답해야 할 때입니다. 그 지역의 도로와 시설엔 아직도 엘지라는 이름이 남아 있습니다. 그건 브랜드가 아니라 도시가 기업에 건넨 신뢰의 상징입니다. 그 신뢰가 무너질 때 시민의 실망은 곧 분노로 바뀝니다. 천안시는 새로운 기업 유치로 엘지는 시민 앞에 책임 있는 결론으로 응답해야 합니다. 그 부지는 단순한 땅이 아니라 십 년의 신뢰가 묻힌 공간이기 때문입니다. 지금까지 앵커 브리핑이었습니다. 뉴스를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시민을 위한 행정, 언제나 시민만을 위한 의정을 펼치는 곳.
든든한 시민의 힘, 새롭게 도약하는 천안시 의회, 언제나 천안 시민 여러분들과 함께하겠습니다.